존마로 했던 박유종이 아니다 이거는.
그거는
지금 폼이 오를 대로 올라왔는데 유종이 지금.
정말은.
존말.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근데 그거는 내 의지가 아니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야 그건.
예, 그러시겠죠.
와.
와.
패고 싶다. 와.
와. 못 패고 싶은데.
<laughs>
Camera in position.
어?
원래 사진 찍다.
뭐야, 월척 개 걸리는데?
10 seconds remaining.
여기 하나 있어.
5 seconds.
아, 이거 막장 뚫을까 그냥?
거기 아니 거기 막아요.
Keep an eye out for Op
막.
Feed up and running.
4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
여기 좀 뚫어줘.
여기 뚫어줄까? 나와봐. 그거 하나 나와.
이것만 막고 가다.
New feed activated.
오씨, 괜찮아. 나 5뎀 달았음.
오.
5뎀 5뎀.
쏘리.
레펠 레펠.
여기 안 막아도 되나? 야, 뒤 좀 봐줘. 뒤 좀 봐줘.
오케이.
오케이.
있나 있나 있나.
너. 오른쪽, 오른쪽, 쪽.
그 위에 서마 대처 히바나. 도깨비인가?
야, 대처.
도깨비 도깨비. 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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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린다.
야, 열린다.
맞냐?
어, 무슨 지금 병신 매버릭 쪽에.
열렸음 열렸음 열렸음. 세 명 다.
병신 매버릭 사.
계단 내 쪽에.
아니 미쳤는데? 이거 월척? 대박이네.
Op 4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김대현, 김도현, 도현이?
도현이?
군대 가기 전에 저거 하나. 검은 있음.
서마 컷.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서마이트 잡은 거임?
응.
오케이.
서마 컷.
야, 애쉬, 애쉬, B 쪽 애쉬.
뭐지? 아니 박유종 뭐지? 그때 니가 봐줘.
근데 오케이. 나 보는 중. 어제 멜로디 더 있어서 해야 돼.
B 쪽 계단 있다 얘가. A 쪽 계단 말고.
쪽. 아 뭐야? 도깨비 필, 도깨비 진짜 필, 완전 필.
오케이.
째고 있다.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안 죽네.
까비.
안 죽네. 도깨비 계속 2층에 1층 내려온다 임마.
이걸 봐줘.
1층이라고?
응, 도깨비 도깨비 1층.
컷, 컷, 컷.
나이스.
씨, 승리 당하겠는데.
30초. 30초. 야, 알람 울렸다.
온다.
이쪽에서 알람 울렸다.
이쪽, 이쪽.
막 돌아와봐. 애쉬.
온다. 죽일게. 내가 죽일게.
오케이.
15 seconds.
듣는다.
너도 일어나지 마. 나도 보고 있거든.
오케이.
Op 4 located a bomb. Protect it.
엘르시.
Op 4,
나이스.
나이스.
last stop standing. 5 seconds remaining.
어디야, 이거 말이야. 왜 나한테 죽으란 말이야, 죽을 거면.
어딨냐?
The time limit has been reached.
후.
야, 어딨냐?
밖에 있습니다.
아, 밖에 있었어.
정면 뚫린데 밖에 있어.